자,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문제는 그쵸. 이거는 산점도에 관한 문제죠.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오른쪽 그림은 어느 반 학생 15명이 자유투 10개를 1차, 2차에 걸쳐 넣은 개수를 조사해서 나타낸 산점도이다. 1차와 2차 중 적어도 하나가 4개 이하인 학생들의 2차 개수의 평균을 구하라. 자, 일단은 산점도를 보면 일단 1차가 X축이고 2차가 Y축인데, 그쵸? 일단 X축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죠. 그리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지기 때문에 1차가 4개 이하인 학생들은, 그쵸? 요 라인에서 왼쪽에 있는 애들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가 Y축인데, Y축은 올라갈수록 커지니까 내려갈수록 작아지고, 요 라인에 아래에 있는 애들이 바로 2차가 4회 4개 이상인, 4개 이하인 거죠. 자, 결국에는 이제 적어도기 때문에 두 개를 다 합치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요 부분에 있는 애들의, 그죠? 2차 개수의 평균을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한번 표를 한번 그려보면, 그죠? 얘를 한번 표를 그려보면, 자, 저 라인에 있는 것만 한번 세보면, 2차가 지금 2점인 애들이 한 명 있죠. 2점인 애들이 한 명, 그 다음에 3점인 애들이 두 명 있죠. 3점 2명 있고, 4점 2명, 그리고 5점 없고 6점 2명. 그죠? 전체 7명이 되겠지? 그래서 얘네들의 평균은 2점이 1명, 3점이 2명, 4점이 2명, 6점이 2명. 전체 그러면 개수를 총 명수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2 더하기 6 더하기 2, 4, 8, 2, 6, 12 더하면은 그러면 28이 되죠. 그죠? 28을 7로 나누니까 7, 4, 28. 이게 평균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문제를 보면은요, 이제 산점도, 지금처럼 이제 우리가 산점도 그림을 보고, 그래프 보는 거랑 비슷하게 이 그래프를 보고 이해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하나씩 세서 차근차근 구하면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죠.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